한 직원이 한 해 동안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직원은 그에 승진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일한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승진 기회를 놓치게 되었고 상사가 자신을 차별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직원은 상사가 자신의 노력보다 특정한 동료의 성과를 더 높이 평가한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에 대한 불만이 쌓이게 됩니다. 그런 불만이 있는 감정을 숨기면서 직장 생활을 계속하게 되었고 업무를 진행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상사에게 약간의 불만을 행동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걸 눈치챈 상사는 그 직원이 자신을 싫어한다고 느끼게 되고 거리를 두게 되죠. 또한 상사가 자신을 멀리한다는 것을 눈치챈 직원은 상사가 자신을 차별한다는 생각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 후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회사 생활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인생이 잘 안 풀린다고 생각하시나요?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 다양한 환경 속에서 적응하며 살아가는데 저도 그렇게 생활하면서 가장 큰 장애물을 만났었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이 만들어낸 피해의식입니다. 우리는 그 피해의식을 남 탓, 환경 탓이라고 바꿔 부르며 피하려고 하지만 감정적으로 격해있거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감정이 강해질 때면 자신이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피해의식만 강한 분들은 자신에게 선택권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삶이 흐르는 대로 살아가서 큰 문제가 없겠지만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과 피해의식을 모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열심히 노력은 하지만 어느 순간이 지나면 피해의식에 잠식되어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지 못하고 포기, 좌절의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 도전을 하지만 어느 순간이 넘어서면 또다시 피해의식이 작동해서 포기, 좌절의 사이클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그 피해의식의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자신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을 뛰어넘어 성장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피해의식. 인간은 본래 사회적 동물로 진화해 왔습니다. 조상들은 무리 생활을 통해 협력하고 상호 지원하며 생존의 기회를 높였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개인은 무리 내에서의 위치와 관계를 인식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신과 타인의 상대적 위치를 인식하고 평가하는 능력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는 생존에 중요했습니다. 무리 내에서 자신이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자원의 배분, 짝짓기의 기회, 사회적 지원을 확보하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의식은 자신이 불리한 위치에 놓였다고 느낄 때 발생할 수 있는 감정으로 발전했습니다. 특정 상황에서 자신이 피해를 입었다고 느끼면 이는 외부에 대한 경계심을 높이고 이후 비슷한 상황을 피하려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피해의식이 자신을 보호하는 방어기제로 활용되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진화적 메커니즘이 변형되어 부정적인 측면이 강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대사회는 과거와 달리 복잡하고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개인의 생존과 안전이 상대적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의 피해의식은 비생산적이고 비효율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인해 타인의 성공과 행복을 쉽게 접하게 되면서 상대적 박탈감이 커지고 피해의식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생존 경쟁과 유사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방어기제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개인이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늘 피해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는 문제 해결을 위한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피해자 정체성이 약자로 인식되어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사회적 인식으로 인해 인정받고 때로는 긍정적인 측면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이런 인식으로 인해 사람들이 피해의식을 더욱 강화시키고 자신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보다도 피해자 정체성을 가지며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피해의식이 지나치게 강화되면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저해하고 사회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만큼 이를 극복하기 위한 인식의 변화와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은 자신의 상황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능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둘째, 피해의식은 생활에서 어떻게 작동하는가? 삶을 살다 보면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아 주변 환경에 화가 나고 짜증이 나게 됩니다. 우선 기본적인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주변 환경에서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해가 뜨거나 출근해야 하는 월요일이 오는 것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나의 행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행동을 바꾸기 위해서는 상황을 인식하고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월요일이 왔을 때 출근하기 싫어 라는 생각으로 출근하는 것보다 오늘 출근해서 해야 할 일들이 뭐가 있지? 라고 생각하며 오늘 스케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출근에 대한 거부감 없이 출근하면 당연히 부정적인 생각으로 출근하는 것보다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행동을 위해서 생각을 바꾸는 것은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던 생각, 감정, 행동의 패턴입니다. 그런데 반복되는 일상에서 이런 생각, 감정, 행동의 패턴이 아니라 상황, 자동적 사고, 행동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이 자동적 사고는 생각과 감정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동적 사고가 피해의식에 빠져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동적 사고를 그대로 두고 행동만 변화하려고 하면 당연히 실패하고 또다시 좌절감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부터 긍정적으로 행동해야겠다 라고 마음먹고 행동하려고 하지만 인간은 모든 상황에서 의식적으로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자동적 사고가 개입하여 상황을 판단하게 되고 과거와 동일하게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실패로 인해 자신을 비하하거나 피해의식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자신의 자동적 사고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잘못된 생각, 감정을 분석해서 스스로 만든 자동적 사고의 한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셋째, 피해의식을 바꾸는 방법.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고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목표 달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행입니다. 실행을 한다면 이루지 못할 목표는 없죠. 그러나 목표 달성을 위해 실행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몸이 아프거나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들로 자신의 계획이 틀어지게 됩니다. 또한 기존에 익숙하게 하던 생활 방식인 넷플릭스나 쇼츠를 보며 시간을 보내게 되죠. 자기 전에 실행하지 못한 환경을 탓하거나 자신을 자책하는 시간을 가지며 잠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실행을 가로막는 것은 주변 상황에 자동적 사고가 개입하여 행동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행동에 초점을 두지 말고 자동적 사고에 초점을 둬야 합니다. 우선 자신의 자동적 사고를 들여다보려면 자신을 보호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과 피해의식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자신의 노력을 피해의식의 영양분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 말뜻은 나는 노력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실행을 하지만 노력 후에 실패를 하거나 포기를 하게 되면 나는 이렇게 노력했으니 네 탓이야 라고 노력 후 피해의식이 발동하게 됩니다. 이처럼 자신을 멈춰 세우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자신 스스로 만들어낸 감정이 됩니다. 또한 이것이 자신의 한계가 됩니다. 이렇게 피해의식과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뿌리 깊게 박힌 피해의식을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의 노력으로 감싸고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깊이 숨어있는 피해의식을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목표 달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이 노력을 비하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노력보다 더 큰 성취를 할 수 있는 분들이 피해의식에 갇혀 반복적으로 포기해버리는 것이 안타깝게 느껴지곤 합니다. 그래서 피해의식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솔직해져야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중간에 포기하는 것은 자신이 선택한 것입니다. 또한 최대한의 노력으로 원하는 목표에 달성하지 못했다는 것을 남 탓이 아니라 자신의 실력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개선할 부분을 찾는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포기나 실패 후에 절대 자신을 탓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 포기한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하고 그 이유를 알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시도했을 때 똑같은 상황이 온다면 그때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이유는 동일한 패턴으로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자동적 사고 패턴을 이해하면 자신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실행하지 못하거나 노력은 했지만 결과가 좋지 못하면 환경, 사람 탓을 하는 자신을 알아차리고 아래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길 바라겠습니다. 첫째, 나의 실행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둘째, 그 장애물이 나의 계획의 어떤 부분을 가로막았나? 셋째, 가로막힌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넷째, 장애물을 생각할 때 어떤 감정이 드는가? 다섯째, 그 감정을 느꼈던 과거의 경험은? 이렇게 자신의 자동적 사고를 돌아보며 이력을 남겨두면 자신이 반복된 감정 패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된 감정 패턴은 동일한 상황이 되면 이제 이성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